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웃음들이 너무나 많으십니다. 부식 방식에서 응력 부식 균열을 계속 말씀드리고 있는데요. 이게 지금 그 뉴스입니다. 다음 뉴스에 제가 인터넷에서 다운받은 자료인데요. 2017년이니까 벌써 한 3년 전이죠. 그 수영장 천정 붕괴, 이렇게 학생들 대피. 일단 인명사고는 없었습니다. 다행스럽게요. 불행 중 다행인데요. 요상을 이게 응력 부식 균열과 어떻게 상관있는지 한번 내용을 좀 보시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한번 보시겠습니다. 되죠? 방송에 했던 것을 제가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새카만 스펀지가 수영장 전체를 뒤덮었습니다. 종이장처럼 구겨진 철판도 여기저기 널브러져 있습니다. 오전 11시 30분쯤 인천시 구월동 인천학생수영장에서 천장에 있던 철제 구조물과 단열재 1000제곱미터가 갑자기 무너져 내렸습니다.
천정붕괴 나고 그 다음에 다시 이제 다 무너져 내린 다음에 다시 한 문을 열어봤는데 철창 같은 게 다 내려져 있고.
당시 수영장 안에는 인근 초등학교 학생과 인솔교사 등 11명이 있었습니다. 사고가 일어난 실내 수영장입니다. 훈련을 마친 아이들이 탈의실로 들어간 지 불과 5분 만에 천장에 있던 단열재와 마감재가 무너져 내렸습니다. 수업을 마치고 씻기 위해 탈의실로 이동하자마자 6m 높이의 천장에서 온갖 잔해가 쏟아진 겁니다. 간발의 차이로 사고를 피한 이들은 놀란 가슴을 쓸어내렸습니다.
수영하고 있는 중간에 그게 떨어졌다 그러면 상상할 수 없는 부분인 거잖아요. 소방서 직원이 바로 보자마자 애들 있었으면 이거는 바로 사망이라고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YTN 취재 결과 사고 수영장의 천장은 이전부터 문제가 계속됐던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천장 단열재가 자꾸 바닥으로 쳐져 지난해 6월부터 석 달 동안 보수공사를 했고, 지난달에는 천장에서 나사가 떨어지는 등의 문제점이 발견돼 또다시 공사를 벌였습니다.
먼저 공사한 지붕공사 부분에 이제 나사가 몇 개 떨어지고 해가지고 다른 업체하고 이렇게 하고 해서 나사를 보강해서 박았습니다.
경찰이 붕괴 원인을 밝히기 위한 수사에 착수한 가운데 사고 수영장의 관리 책임이 있는 인천시 교육청의 안전 불감증이 대형 참사를 불러올 뻔했다는 비판이 나오고 있습니다. YTN 이경욱입니다.
예, 이렇게 그 뉴스를 한번 보셨는데 YTN 뉴스를 이제 보신 건데요. 보시면 그 내용 보셨겠지만 지금 실수를 했죠. 이걸 건설할 때 천정 단열재로 스펀지를 썼다는 겁니다. 스펀지를요.
그러니까 스펀지가 가벼우니까 뭐 단열 성능은 좋겠습니다만 아까 화면에 보셨지만 물이 나왔죠. 물요. 그러니까 스펀지는 이게 물을 흡수하는 성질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수영장이니까 이제 김이 올라갈 거면 습분이요. 습분이 올라갑니다. 그러면 스펀지에 물이 차게 되면 무게가 생기죠. 그러니까 무게가 인장이죠. 그러니까 결국 저기 이렇게 돔 형식으로 되어 있는데 천장이 이렇게 되어 있는데 이렇게 천장이 되어 있는데 이렇게 돔 형식으로 되어 있고 여기 이제 단열재가 이제 이렇게 이제 지붕재가 있을 거예요. 단열재가 이제 이렇게 들어갔죠. 단열재가요. 여기 단열재인데요. 이걸 이제 촘촘히 넣겠죠. 이렇게. 여기 단열재입니다. 이 고정을 봤더니 이렇게 플라스틱 비슷한 걸로 해가지고 무슨 뭐 어떤 기둥을 세우고 거기에 이제 플라스틱 같은 걸로 이렇게 고정나사를 플라스틱, 플라스틱. 이 말이 안 되죠. 이 플라스틱 약하지 않습니까? 그 다음에 이게 스폰지에 그냥 정상적인 스폰지 습기가 없을 때는 가벼우니까 충분히 버틸 수 있지만 물이 들어가니까 무게죠, 무게. 무게 땡길 거 아닙니까? 땡겨. 밑으로. 인장. 그러니까 이게 그래서 이런 고정 와셔가 인장을 받겠죠. 위에서 잡아 당기고 밑으로 당기고 인장. 인장 받고 부러지죠. 응력. 얘는 이제 플라스틱이니까 부식은 없습니다. 부식. 이거는 부식은 없습니다. 부식은 없는 게 플라스틱은 부식이 안 되니까요. 부식은 없지만 그냥 overload 과하중에서 그냥 부러진 겁니다. 과하중 파괴. 응력인데 부식은 없으니까 부식 없이 그냥 과하중으로 그냥 부러진 겁니다. 이건 이 철제 강철로 해야지 이걸 플라스틱으로 하는 사람이 없죠. 플라스틱이 잘못됐죠. 플라스틱. 이 말이 안 되죠. 이건. 스폰지 상태는 버틸 수 있겠지만 이 물이 들어간 걸 생각을 못한 거죠. 우리가 그러니까 이 정도 생각을 했어야 되는데 이 정도까지 생각을 못해서 놓친 겁니다. 그래서 스폰지 절대 쓰시면 안 됩니다. 이게 뭐 만약에 습기가 없는 일반 그 건조한 곳이라면 말이 되죠. 그런데 지금 수영장이니까 습기가 계속 올라가잖아요. 김이 온도 올라가면 습기 올라가서 스폰지 물이 들어가는 거 아니겠습니까? 이게 전부 다 스폰지입니다. 이게. 왕창 내려앉았습니다. 이건 말도 안 되는 거죠. 이런 상황이 벌어질 수 있다. 그러니까 우리가 어떤 설계를 할 때도 항상 이런 응력받는 문제, 그 다음에 어떤 주의 상황, 부식 문제 이런 것을 항상 염두에 두고 우리가 어떤 설계를 하시고 운영 그렇게 해야 되고요. 다행스럽게 학생들이 수영하다가 탈의실로 가고 5분 후에 내려앉았습니다. 너무 감사한 일이죠. 다행스럽게 사고 나지 않았습니다. 아찔했죠. 예. 이렇게 해서 수영장 관련된 말씀을 드렸습니다. 네, 감사합니다.